저는 지금 전라북도 농업기술원의 장미화훼 연구단지에 들어와 있습니다. 어, 정말 어마어마한 꽃들이 종류가 되게 많죠. 네. 와, 이 꽃들 속에서 <laughs> 이 꽃들 속에서 아, 계속 살 수는 없겠지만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으네요. 네, 또 장미들을 연구하시고 그리고 또, 어, 품종을 개량해서, 어, 아름다운 조경에 도움이 되고 또 우리의 삶을 좀 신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해줄 것으로 봅니다.
우드피아를 겨냥해서 우리 사회 농업인들이 좀 더 안정적인 이 기술을 우리 농업기술원이 개발해서 보급하고 신품종들을 개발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열냉방 시스템도 받고 또 장미 신품종 육성을 위해서 계통재배를 저희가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홍보를 해서 또 저희가 농진청 콘텐츠 캠프 대상을 상도 받았습니다. 그런 일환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차별해야 돼요. 그러니까 동남아권에서는 이런 장미 품종을 선호한다. 또 저쪽 지역, 뭐 중국이라면 다 권역별로 다르겠지만 꽃색이나 다른 크기, 그 다음에 그 위치 절화, 절화용이냐, 또 용도에 따라서 분화용이냐. 향후에도 일 차 선발도 하지만 정말 이 신품종 등록을 잘해서 우리 농업기술원이 아 정말 사회 산업의 일 등 공신이 될 수 있는 대한민국에서 정말 인정받는 기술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신품종을 개발하기 위해서 이렇게 넘버링을 한 겁니다. 이게 뭐 십사 에이치티 일칠육삼 칠공일 뭐 이렇게 영어로 써 있는데 저희가 명칭을 쓸 수는 없어요. 이게 품종에 대해서 개량을 해야 하고 육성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넘버링을 통해서 이 양액과 영양분 상태, 그리고 온도와 습도, 그리고 이 환경을 조절해서 이 장미들이 그 수준에서 어느 정도의 그 화아가 분화돼 갖고 아름다운 이렇게 꽃이 피냐, 그리고 이 절화장과 이런 위치들이 어떻게 화각을 잡냐, 이런 걸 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래서 이렇게 양액 재배로 이 고설 재배로 해서 이 장미를 어, 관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통한 데이터로 신품종을 계속 육종을 하고 있습니다. 한번 둘러보시면 이렇게 또 에이치티 일육이 세대는 아주 빨갛게 우리 좀 정열적이잖아요. 약간 검은색이 바른 것처럼 약간 좀 그렇지만 여기서도 약간 색깔이 또 다를 수가 있어요. 육종을 하다 보면은 진한 색이 있고 연한 색이 있고 또 우리가 뭐 연분홍색이 있으면 진홍 분홍색도 있습니다. 하얀색도 그냥 하얀색이 아니에요. 여러 가지 패턴이 있기 때문에 한번 쭉 보시고.
여기 실생 계통이기 때문에 우리가 연구한 거 선별해가지고 이제 정말 이 품종들, 개발된 품종들을 좀 더 더 계통 재배한 거에 대해서 더 실생 재배를 더 하려고 이렇게 단기적으로 지금 이렇게 좀 해놨습니다.
네. 신나는 장미였습니다.